오늘 본문 말씀은 민수기 35장 도피성과 같은 존재입니다. 가나안 땅에 정착 시 레위인에게 주어질 성읍과 도피성에 대한 규례를 다룹니다. 오늘의 한 구절 말씀 민수기 35장 11절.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한 구절 묵상. 하나님은 공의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도피성 제도는 누군가가 실수로 잘못을 저질렀을 때에도 회복의 기회를 제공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상징합니다. 이 도피성의 개념은 우리의 삶 속에서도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하며 공동체 안에서 안전하게 회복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나가야 함을 말해줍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는 서로에게 도피성과 같은 존재가 될 수 있어야 합니다. 묵상 질문. 하나님이 마련하신 도피성과 같이 내 실수를 용납하고 용서받은 경험이 있나요? 나는 누군가에게 그렇게 도피성과 같은 존재로 살아가고 있나요? 심정이 통하는 기도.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공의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잘못을 저질렀을 때 회복의 기회를 주십니다. 도피성은 우리 삶 속에서 이해하고 용서하여 안전하게 회복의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용서와 용납으로 은혜를 누린 것으로 그치지 말고 오늘 만나는 다른 이에게 그 은혜를 베푸는 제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민수기 35장 11절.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민수기 35장 11절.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민수기 35장 11절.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민수기 35장 11절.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민수기 35장 11절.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민수기 35장 11절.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민수기 35장 11절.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민수기 35장 11절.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민수기 35장 11절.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민수기 35장 11절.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민수기 35장 11절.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민수기 35장 11절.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민수기 35장 11절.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